안녕하십니까. 저는 청주중앙감리교회를 섬기고 있는 김호집 목사입니다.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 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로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아멘. 팬데믹을 겪으면서 우리 교회들과 성도들을 바라보면서 걱정과 또 희망이 공존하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걱정은 자이든 타이든 많은 성도들이 교회하고 멀어지고 예배를 드리는 것을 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지금 우리가 부딪힌 현실입니다. 또 교회들마다 다들 어렵고 힘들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다 라고 하는 두려움, 바로 그것이 우리 교회들에게 던져진 걱정입니다. 반면에 우리는 그 걱정 속에서도 희망을 갖게 됩니다. 믿음의 자리를 굳건히 지키며 열심을 다한 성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 본질을 회복하고자 열심을 다하는 교회들이 있어서 바로 성도들과 교회 그 모습에서 우리는 걱정을 뛰어넘는 희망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들이 그리고 가정들이 걱정하고 있는 것들 중에 하나는 자녀들의 영적인 상태입니다. 지금 많은 교회들이 교회 학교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교회를 오질 않습니다. 이제 가정에서도 그 문제가 심각한 그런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그게 현실이니 어쩔 수 없다라고 받아들였습니다. 그런데 그 현실이 일 년이 되고 이 년이 지나면서 문제가 심각해진 겁니다. 이러다가 우리들은 자녀들을 이제 잃어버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와 있는 것입니다. 자, 이런 상황 속에서 오늘 신명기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교회들과 가정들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됩니다. 유대인들은 이 말씀을 통해서 그들의 정체성을 유지하면서 이겨나갔습니다. 가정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야 됩니다. 심어줘야 됩니다. 그리고 교회와 연결돼서 믿음의 자리를 지키도록 해야 됩니다. 우리 자녀들이 살아야 우리 가정들이 믿음 안에서 든든히 서고 한국교회 다음 세대가 희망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이 말씀의 음성을 듣고 우리 모두 말씀을 가지고 지키고 가르치고 행할 수 있도록 우리 모두 힘쓸 수 있는 가정들과 교회가 되어서 우리 자녀들을 살려갑시다. 지금 여러분들 가정에서 자녀들을 양육하는데 가장 중요하고 우선순위 되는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는 이 질문을 던지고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지키고 또 가르치고 행하도록 해서 우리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강한 믿음의 가정으로 든든히 세워져야 이 시대에 꼭 필요한 모습으로 우리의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이 은혜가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가정가정들마다 임할 수 있기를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